지금 핸드폰을 열고 스케줄을 기록하도록 하세요. 11월 1일부터 3일까지 3일 연속으로 밤 9시에 스트리밍 캠프를 진행합니다. 올해 마지막 진행되는 면접 스트리밍 캠프입니다. 결혼 언제 할 거냐? 이야, 이거는, 야, 이거 요즘에도 이런 질문을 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질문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여자친구 있어요? <laughs> 야, 오늘 그럼 면접 한번 쭉 가봅시다. 궁금한 쓸데없는 질문 의도를 한번 좀 같이 한번 보죠. 아까 이제 여자친구 있나요? 라는 거. 참 이런 질문을, 이 질문은 그냥 아이스 브레이킹 같아요. 이걸 가지고 무슨 뭐 대단한 뭐를 본다 그러면 진짜 진짜 그 면접관 쳐 맞아야 돼. 지금 주량을 물어볼 때, 자, 이 질문은 저는 중요한 질문 같아요. 문화도 M이나 L 질문일 수 있습니다. 자, 또 결혼 언제 할 거냐? 이야, 이거는, 야, 이거 요즘에도 이런 질문을 한단 말이야. 이거 위험한 질문이야 이거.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취미를 지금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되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인성 질문입니다. 취미가 부서에 맞게 대답하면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데 너무 문화랑 안 맞거나 조직과 안 맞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제가 보기에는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 커피 탈 수 있냐? 아, 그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보기에 이거는 그냥 꼰대 <laughs> 질문인데 굳이 꼰대 입장에서 이거는 M 질문으로 생각할 확률은 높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연결이 되냐면, 이 정도 일도 할 수 있겠어? 이런 식의 생각을 좀 물어보기 위해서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잘못된 질문이죠. 스트레스 받을 때 뭐예요? 취미 뭐예요? 이거는 이제 같은 건데 제가 보기엔 이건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거 M 질문이에요. 그리고 종교랑 집 정리 잘하냐? 이제 종교 질문은 굉장히 위험한 질문이고 잘못된 질문이죠. 집 정리 잘하는 건 인성 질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MBTI 뭐냐? 인성 질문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의 MBTI를 속일 필요는 없어요. 다만 여러분의 성격이 이렇고 그거를 어떻게 업무에서 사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ISTJ라고 할까요? 예를 들은 거예요. 진짜 이건 예를 들은 거예요. 너무 여러분 목숨 걸지 마세요. ISTJ면 그거 좀 인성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의 이제 질문을 할 수가 있죠. 전형적인 낚시 질문. 뭐 그럴 때는 아니 내가 ISTJ지만 꼼꼼하게 일을 잘하는 것을 활용해서 더 많은 일들을 잘 해결한 적이 있다. 그 경험을 얘기하면 돼요. 그 경험이 뭘까요? 필살기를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직인데 정규직 전환이 안 된 이유가 뭐냐? 이 질문은 정말 제가 보기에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 자기 객관화에 대한 얘기예요. 이 질문이 조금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이건 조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의도가 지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유? 이걸 묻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왜 정규직으로 바로 안 들어가고 계약직으로 들어갔을까? 그럼 여러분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경험을 만들기 위해서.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질문이 정규직 전환이 안 된 이유? 이걸 묻는 거. 두 번째는 이거. 전환이 안 된 이유 밑에는 또 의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너 일 못했구나. 이 가설이 있는 거야. 너 일 못했구나! 라고 이제 가설. 보통은 이제 정규직 아니면 다른 진로를 일이 잘 안 맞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일이 잘 안 맞는 거, 또 회사에서 평가가 안 좋았던 거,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복합적으로 묻기 위한 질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배경 속에서 요게 함축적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일을 잘했는지 아니면 그 일을 통해서 인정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묻는 겁니다. 이거는 저는 경우에 따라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회사에서 이제 그냥 단순 체험형 인턴인 경우는 정규직 전환 자체 검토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그냥 팩트를 그냥 얘기하시면 되는 거고, 정규직 전환을 전제로 한 전환형 인턴이었는데 전환이 안 됐다. 그러면 그거는 뭔가 성과가 없었던 거죠. 그럼 그때는 KPI가 됐건 성과 지표가 됐건 적응도가 됐건 어떤 구체적인 팩트로 얘기를 해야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환이 안 됐다 하더라도 아, 이런 이런 부분을 내가 했어야 되는데 놓쳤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됐다. 내가 다시 이 일을 한다면 이런 부분을 굉장히 주의해서 일하겠다라는 피드백에 대해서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이 어필이 돼야 돼요. 그러면 피드백이 됐으니까 무조건 뽑아야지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것만으로도 의미 있게 아, 자기 객관화가 되는 친구구나. 회사 들어와서 실수는 할 수 있고 잘못할 수는 있지만 또 자기 피드백을 해서 다시 도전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사실은 K 질문과 M 질문이 섞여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건 M 질문이죠. M 질문. 그죠? 근데 정규직 전환이 안 돼. 너 일 못했구나라는 거는 K 질문이에요. 그죠? 일이 안 맞았나 이것도 K 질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K 질문과 M 질문이 굉장히 섞여 있는 복합적인 질문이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이제 그냥 내가 안 갔다고 말하는 건 안 되나요? 라는 질문하셨는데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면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좀 얘기를 해보시면 좋죠. 지금 여기에서 내가 그냥 안 갔다고 말하는 건 안 되나요? 괜찮아요. 근데 이러려면은 또 몇 가지 조건이 좀 필요해. 왜? 왜 안 갔나? 그리고 그냥? 그러면 시작도 그냥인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이 연결선은 이제 어떻게 되냐? 우리 회사도 그냥 나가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요 왜가 중요합니다. 왜? 그냥 그 회사 좀 나랑 안 맞았어요. 그럴 수는 있지. 그래, 안 맞았던 내용이 뭐냔 말이야. 뭐가 안 맞았냐? 근데 여기서 급여에 계시면 안 되고요. 그냥 내가 안 갔다라고 얘기한다면 일하는 방식, 조직 문화, 성장성 요런 내용들은 들어가도 좋습니다. 요런 내용들로 답변을 하시면 그냥 내가 안 갔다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excuse가 돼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Z세대와 알파 사이, 지금 이제 90년대 후반생부터 2000년대 중반까지 여기를 봤을 때 저 그냥이라는 말이 되게 위험한 단어입니다. 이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그냥이라는 말에 거의 경기를 일으킬 수 있어요. <laughs> 왜냐면 그냥이라는 단어 안에 뭐가 없어요? 뭐가 없을까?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준 없이 그냥 느낌대로 사는 거야. 그냥 오늘 뭐 필 오는 대로 막 가는 거야. 근데 회사는 그렇게 운영이 안 되거든요. 회사는 철저하게 계획하고 분석하고 힘든 거를 또 뚫어내고 시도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가야 되거든. 자, 지금 여기서 또 하나의 케이스가 나왔는데요. 여초회사에서 퇴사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죠. 요즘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여초회사 문화라서 퇴사했다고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지원하는 회사가 여초회사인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남초회사다 그러면 되게 좋아할지도 몰라요. 면접관들이 다 남자야. 남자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 회사 구성원들 대략 보니까 남자들로 되어 있는 회사야. 그러면 아, 여초회사라서 좀 문화적으로 힘들었어요. 그러면 다들 막 뻥 터질 수도 있고 뭐가 힘들었어요? 웃으면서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포인트 그리고 방식, 기준, 문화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답변을 하든 답이 틀렸냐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맞다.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상대방이 면접관이잖아요.
그 면접관의 문화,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사고 구조를 어느 정도 좀 이해한 채로 답변을 하면 제가 보기엔 문제될 게 전혀 없어요. 그냥이란 건 없어. 나름의 기준이 있었고 여러분 안에 뭔가 불편한 게 있었던 거야. 여러분 생각, 여러분의 느낌, 뭔가 있었는데 그 내용을 규정을 하면 괜찮아요. 그걸 일하는 방식, 조직 문화, 성장성 이런 것들을 그냥 얘기하면 아, 내가 보기에는 괜찮다. 근데 지금 평가 방식이 마음에 안 들었다고 얘기하면 또 뭐가 있어요? 똑같이 이 원리로 좀 생각을 해봐. 왜라는 걸 좀 구체화해서 생각을 해봐. 이때 외무새가 필요하죠. 평가 방식이 왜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근데 그 평가 방식이 나한테 안 좋은 평가를 줘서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진짜 뭔가 형평성에 어긋난 게 있던 건지 뭔가 잘못된 구조 속에 있었던 걸 그걸 정확하게 찝지 않으면 그 내용은 전부 다 남 탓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주의하셔야 되겠죠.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